약간 이렇게 움푹 파이고 색깔이 좀 틀리다.
네.
약간 움푹 파이고 색깔이 틀리다 하면 무조건 씹어봐요. 쑥 씹어.
오, 여기 있다.
이렇게 딱 소라가 나와요.
오, 오, 신기하네.
이렇게 사이즈 있죠? 여기 한번 호미 불 파봐요. 예.
오, 나왔다, 나왔다.
그게 땅속에 있는 거예요.
안녕하세요. 부부가 바다로입니다.
오늘 해루질 물때라서 오늘은 소라 잡으러 왔고요. 오늘 또 우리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동출 나왔습니다. 2시간 동안 열심히 또 소라 찾아 다녀 보겠습니다. 출발합니다. 고!
와, 여기 뭐 진짜 깨끗하다.
박하지요? 라면에 끓여 먹으려면 넣으셔도 돼. 예. 라면에 넣으려면 박하 드셔도 되는데, 그거는, 예, 작은 거는 안 잡아도 돼요.
얘는 놔주는 거죠?
큰 거만 잡아도 돼요, 큰 거. 오늘은 뭐가 처음으로 발견해줄까요? 소라 있는 모습을 보여주려는데 소라가 왜 안 보여? 소라 있는 모습을 보여줘야 되는데, 일로 와보세요. 소라가 돌 밑에 많이 숨어 있어요. 근데 어떻게 숨어 있냐를 여기를 봐봐요. 요 돌 밑에를 봐봐요.
돌.
예, 그 돌을 한번 듣게 봐요. 돌 들어봐요.
오, 우와.
이렇게 숨어 있어요, 돌 밑에.
오, 엄청
그거 한번 손 파봐요. 호미로 살짝, 예, 그렇게 살짝 들어요.
여기 있다. 오!
예, 그렇게 소라가 숨어 있어요.
오!
오늘의 첫 수.
오, 우와! 다리님!
그러니까 돌 옆에도 잘 보면은 소라들이 숨어 있어요. 돌 한 번씩 비치면 낙지도 나올 수 있으니까. 그러니까 돌, 예, 돌 뒤집으면 돌에도 붙어 있어요. 돌 밑에 들으면 돌에 붙어 있는 것도 있고, 돌 밑에도 있으니까 돌은 필히 한 번씩은 들춰보는 게 좋아요. 이쪽에 와봐요. 여기 뭐가 있을 것 같아요, 여기? 여기 뭐가 있을 것 같아요?
여기요?
예, 여기.
박하지.
예.
박하지.
박하지가 이래 땅속에, 꽃게도 이래 땅속에 숨어 있어. 박하지도 이래 땅속에 숨어 있어요.
와, 그게 보여요.
야!
나 몰라, 안 보였어.
이렇게 숨어 있어요. 꽃게도 작년에는, 재작년에 여기 꽃게가 다 이렇게 있었어요. 대수선 위에보다 물이 있는데, 예, 물이 고여 있는 데가 뭔가가 있어요.
그러니까 물 있는 데를 가야 되는 거야? 야, 그거 되게 신박하다.
그 다음에 다른 거를 또 하나 보여드려야 되는데,
오, 진짜 되게 신기했어요.
흙 땅 속에 있는 거를 보여드려야 되는데, 이렇게 구멍 있는 흙이 틀린 데는 가재 구멍이고요. 그냥 살짝 흙이 틀린 데 있어요. 그런 데 찾으면 그 안에 땅 속에도 소라가 있어요. 여기 조금 수상한데? 여기 한번 파봐요.
여기 한번 호미 불 파봐요.
여기.
예.
오, 나왔다, 나왔다.
그게 땅속에 있는 거예요.
네네네. 와, 그런 건 어떻게 알아요?
땅 색이 틀린 데가 있어.
아, 그쪽을 뒤진 거구나.
위에 보면 흙 색깔이 이런 식으로 이제 좀 틀리잖아요. 구멍이 없는 색깔 있는 걸 한 번씩 파봐요. 좀 있으면 저거를 찾아야지 소라를 주울 수가 있어요. 찾았어요? 오, 찾았어. 오, 쭈꾸미. 야, 움직여봐. 움직여. 뿅. 일로 와봐요.
오! 쭈꾸미다! 쭈꾸미!
쭈꾸미야.
야, 얘가 여기 살아있냐.
이렇게.
낚시로도 못 잡는.
<laughs>
오! 오케이.
꽃게 새끼 있네.
아, 이렇게 나오면,
꽃게 새끼들이.
이렇게.
그거는 꽃게 새끼들.
이렇게.
예, 꽃게 새끼들 땅속에 있네. 꽃게들이 다 땅속에 숨어 있네. 이번 올해는 여기 큰 게 안 들어왔네. 여기도 가끔가다 한 번씩 큰 꽃게들이 들어와서 땅속에 숨어 있는데, 이쪽으로 와요, 이제. 여기서 이제 내려가면서 낙지도 나오고 하니까 낙지, 주꾸미, 소라 다 있어요. 오, 쭈꾸미, 쭈꾸미. 많이. 별님 일로 와. 쭈꾸미 가져와. 쭈꾸미 잡아.
낙지 잡았대.
예, 낙지도 한 마리씩 나오는데.
근데 집게를 잡으려니까 작다. 어딨어요?
여기.
놓치는 거 아니에요?
예, 씹어봐.
이거예요?
예.
오, 오, 오.
와! 갔다, 갔다. 되게 어렵다.
어디 갔어?
그쵸?
그럼 얘는 쭈꾸미 멀리 안 가는데 그 주위에 있어.
아, 그래요?
여기 있네, 여기. 여기 안에 땅속으로 들어가려고 폼 잡네. 땅속으로 들어가려고 폼 잡네.
와, 진짜 커.
야, 니 어디 가니?
이게 뭐예요?
이건 뭐예요?
니 어디 가?
우와!
잡고 싶어.
이거 숭어 아니에요?
숭어야, 숭어.
우와, 이거 먹는 거예요?
야, 니 어디 가니?
네.
<laughs> 근데
맛있겠다.
네.
애가 좀 상처가 많이 하네.
비질비질하네. 아파, 아파.
<laughs> 상처가 많이 있네.
아, 상처가 많은 거구나.
상처가 엄청 많네. 아프구나. 죽을 거예요, 쟤는.
아, 진짜요?
<laughs> 네.
아.
아우, 쟤 안쓰럽다.
굴에 지금 박하지들이 굴 파놓고, 숫놈들이 굴을 파.
아.
보라들이 갖다 저기 땅을 파놓고 있으면 암놈을 기다리는 거야. 집을 잘 지어놓고. 집이 크게 지으면은 암놈이 더 들어가기 좋으니까 애들이 집을 크게 져, 구멍을.
있는 거예요?
이 안에 뭐가 있을까?
쭈꾸미. 우와, 진짜 있네? 열어야 돼요?
예? 아니, 쟤도 안에 넣어놓으면 지가 알아서 열려. 자, 이제 우에를 공략해볼까? 우에도 나올라나? 요렇게 사이즈 있죠?
위에요?
여기 위에서 땅 색이 틀린 게 이렇게 약간 색이 틀린데 찝어봐.
응. 여기요?
예.
오, 진짜 있어.
땅 색이 틀린 데를 찾아. 여기서는 땅 색이 틀린 데는 무조건 찝어야 돼. 박하지도 있고. 자, 여기서부터는 무조건 땅색을 틀린데, 예, 땅색이 틀리다 하면 무조건 찝어봐요. 이렇게 큰 거 조개 껍데기도 이렇게 뒤집으면 조개 껍데기도 이렇게 붙어 있어요. 이렇게 조개 껍데기 안에도 무조건 약간 이렇게 움푹 파이고 색깔이 좀 틀리다. 약간 움푹 파이고 색깔이 틀리다 하면 무조건 찝어봐요. 쭉 찝어.
오, 여기 있다.
이렇게 딱 소라가 나와요.
오, 오, 신기하네.
야, 니 들어간 거 봤어? 이리 나와. 이리 나와. 이렇게? 야, 움직여봐. 움직여봐. 움직인다. 더 움직여. 더 움직여. 자, 움직여. 사이즈가 작은데 이렇게 있어요, 키조개가.
아,
이거 봐봐요.
이거 희한하게 생겼다.
이렇게 있어요, 이렇게. 이게 키조개예요.
박혀가지고. 아,
사이즈가 크면은 캘 텐데, 사이즈가 좀 작아갖고는 요렇게 딱 돼 있어요, 이렇게. 요게 사이즈가 크면 이만하게 보이는 거예요.
이게 진짜 버려진 것처럼 박혀있네요, 그냥.
요렇게 돼 있어요. 요런 것도, 요렇게 그냥 쪽새져 있어요.
아무것도 아닌 것처럼.
쪽새져 있는 거, 요런 것들에 보면은 좀 이 정도 크다.
저 정도 돼야
이 정도 크다 하면은 캘만해요.
가져가고, 얘는 이제
예. 그렇게 소라가 많지 않네. 이제 슬슬 나가서 저기 쭈꾸미 포인트 가서 쭈꾸미 몇 마리 잡고 철수해야 되겠다. 이제 이쪽으로 내려갈게요. 요렇게 돼 있는 게 피조개.
속에
예, 피조개. 야, 쭈꾸미가 이렇게 나와 있어. 야, 니 얘 나와 있어, 여기.
이 머리가 좀 달라요.
이렇게 쭈꾸미가 나와 있어. 들어가는 거 봐요. 땅속으로 타는 거.
오!
숨어, 빨리 숨어.
야, 조금만 저렇게 나가는구나. 에이, 쟤 들어갔자 얼마 전에 있다가 못 들어가니까.
숨어. 다 숨었니?
어떻게 이게
아, 신기하다.
오늘 구독자님들하고 해루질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재밌게 해루질하고요. 오동탕 끓여갖고 간단하게 간식을 먹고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